네, 안녕하세요. 불교 기초교리 2. 네, 오늘은 제8강 불교 교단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재는 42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예, 승가의 성립이 있습니다. 승가의 성립은 출가해서 구족계를 받은 남자 승려를 이제 비구라고 합니다. 그리고 출가해서 구족계를 받은 여자 승려를 비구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출가하지 않고 재가에서 붓다의 가르침을 따르는 남자 신도는 우바새라고 하고요. 또 재가 여자 신도는 우바이라고 합니다. 이 사부 대중을 화합의 집단, 즉 승가라고 하겠습니다. 처음 초전 법륜이 있는데 기원전 588년 부처님이 36세 때 석존은 보리수 밑에서 깨달음을 얻은 후에 바라나시 녹야원에서 다섯 비구에게 처음 법을 설하십니다. 이 최초의 설법을 초전 법륜이라고 하며 다섯 명의 비구들이 붓다께 귀의함으로써 최초의 출가 제자의 무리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비로소 불교에서 상가, 지금은 이제 승가라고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승가, 절 이렇게 다 하는데 상가라고 합니다. 상가가 성립되었다고 합니다. 처음 다섯 제자와 상가의 성립은 다섯 제자가 부처님께 귀의한 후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신자가 있었는데요. 한 마을에 부유한 집안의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이 야사라는 친구인데 정말 외국에 있는 친구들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을 정도로 굉장히 부유하고 화로운, 어떻게 보면은 부처님의 출가 전에 호화로운 생활을 한 모습과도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권력, 부나 권력이나 친구나 모든 재력이나 모든 게 부족하지 않은 친구였는데 어느 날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을 보고 부처님께서 저 친구가, 저 사람이 돌아오면서 바로 출가하겠구나라고 예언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같이 출가해서 수행하고 있던 승려들이 설마 저 청년은 굉장한 사람인데 뭐가 아쉬워서 이렇게 출가를 하겠냐고 믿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청년 야사가 결국 부처님께 귀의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부유하게 있었지만 이게 또 너무 이제 유흥이나 이런 거를 경험한 후 또 부처님과 같이 많은 이제 그 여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술을 먹고 또 아침에 허브러져 있는 그런 모습에 굉장히 괴로워했고 또 이런 이제 사람이 죽었을 때 그런 모습, 이런 것에 굉장히 회의를 많이 느껴서 아무튼 청년 야사가 처음으로 이제 오비구 다음으로 이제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오비구와 야사라는 청년과 그 야사를 찾으러 야사의 친구가 또 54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54인 이 모든 친구들이 이제 부처님께 귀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야사가 출가했다는 소식을 듣고 부모님들이 외동아들이고 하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찾으러 갑니다. 찾으러 갔다가 아버지도 어머니도 모두 부처님께 귀의하여 최초의 남성 신도, 여성 신도가 됩니다. 이게는 출가해서 삭발하고 출가하는 건 아니지만 재가 신도가 되겠지요. 남성 신도로서 우바새가 되고 여성 신도로서 우바이가 됩니다. 그래서 출가인과 재가인으로 구성된 교단의 기본적인 구조가 완비되게 되겠습니다. 이를 사부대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붓다는 61명의 제자를 거느리게 되었으며 이들은 모두 아라한이 되었습니다. 아라한으로서 법을 깨닫고 충분히 남을 가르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분이었기 때문에 우기가 끝나자 세존께서는 제자들에게 전도의 길을 선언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전도 선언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비구들이여, 나는 신들과 인간들의 덫으로부터 벗어났다. 비구들이여, 너희들도 신들과 인간들의 덫으로부터 벗어났다. 비구들이여, 길을 떠나라. 많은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세상에 대하여 자비를 베풀기 위해서, 신들과 인간들의 이익, 축복, 행복을 위해서 둘이서 한 길로 가지 마라. 비구들이여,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고 끝도 좋으며 뜻과 문장이 훌륭한 법을 설하라. 오로지 깨끗한 청정한 삶을 드러내라.
눈에 티끌 없이 태어난 사람이 있지만 그들은 가르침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버려지고 있다. 그들은 가르침을 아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비구들이여, 나도 또한 가르침을 펴기 위해서 우루벨라의 세나니 마을로 가야겠다. 이것이 바로 저 유명한 전도 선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61명의 아라한이 각기 갈 곳을 정해서 포교 활동을 나서게 되게 된 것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 카사파 삼형제의 귀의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카사파 삼형제는 이제 첫째가 우르빌라, 두 번째 나디, 카사파는 성입니다. 그래서 우르빌라 카사파, 나디 카사파, 가야 카사파인데, 우르빌라는 500명의 외도들을 이끈 수장이었고, 또 나디 둘째는 300명의 교도가 있었고, 가야는 200명의 교도를 이끌었던 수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 삼형제가 나란히 첫째가 먼저 귀의하고 두 번째가 귀의하고 세 번째가 모두 부처님께 귀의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도 함께 그 제자들도 귀의해서 교단은 굉장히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또 마가다국의 빔비사라 왕이 교단의 최초의 절인 죽림정사를 기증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리불과 목건련 등 목련존자라고 하죠. 사리불 존자와 목련존자 등 또 250명의 제자와 함께 부처님께 귀의를 하게 됩니다. 또 그리고 마하가섭도 귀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불교 교단이 형성되고 크게 확장되면서 이렇게 이루어졌는데요. 부처님 이를 조금 더 이해가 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부처님의 일생을 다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은 기원전 624년에 탄생했는데 카필라국의 정반왕과 마야 왕비 사이에서 왕자로 탄생하였고 이름은 고타마 시타르타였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시타르타는 모든 게 다 이루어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마야 왕비가 부처님이 탄생한 지 1회 만에, 일주일 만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돌아가시고 이모인 마하파자파티, 이제 마야 왕비의 언니라고 합니다. 그런 예전에는 이 시절에는 왕 같은 자매가 돌아가시면 대신 또 부인이 되고 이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의 왕비가 돌아가고 나서 이모인 마하파자파티가 부처님을 양육하게 됩니다. 또 기원전 595년 29세가 됐을 때는 아들 라훌라가 탄생합니다. 라훌라가 탄생해서 이때 왕궁을 떠나 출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9세에 결혼을 하고요. 19세에 결혼을 하고 10년 만에 29세에 아들 라훌라가 태어났는데 출가를 하고 싶다고 아버지께 계속 말씀드려도 아버지가 갈 수 없게끔 조치를 자꾸 취하니까 계속 참았습니다. 참다가 아들이 태어나자 이 라훌라가 이제 장애가 됐다는 뜻인데 이 장애라고 일부러 지으려고 그런 게 아니고 자기가 출가를 하고 수행을 하고 이 생로병사를 벗어나는 이런 이제 지혜를 닦기 위하여 생로병사에서 벗어나기 위한 지혜를 얻기 위한 그런 수행자가 되어야 하는데 아들이 태어나니까 너무 답답해서 아, 나의 또 장애가 생겼구나 하는 의미에서 탄식을 잠깐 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이제 왕궁을 떠나는 이제 마부 찬타카만 데리고 밤에 몰래 이제 성을 넘어가게 되니까 그 부인 입장에서 라훌라라는 이 탄생, 한탄하는 이 소리를 듣고 이제 아무튼 아들이 이름이 라훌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29세에 부처님께서는 왕궁을 떠나 출가를 하게 됩니다. 그 출가를 해서 스승님을 찾아다닙니다. 알랄라깜라마와 우타카라마푸타 이런 분들이 엄청 큰 이제 수행을 하고 있다고 해서 찾아가지만 결코 자기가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공부가 아니기 때문에 또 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기원전 589년 35세에 우르벨라의 장군촌 근처의 숲속에서 6년간 고행을 하게 됩니다. 고행은 말 그대로 몸에 여러 가지 고통을 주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런 바로는 하루에 보리쌀 몇 톨, 보리쌀 얼마 정도만 먹고 손톱, 발톱, 머리카락 전부 씻지도 않고 그렇게 수행을 했다고 합니다. 6년간 이렇게 해서 고행이라고 합니다. 고행을 하게 되고 그 고행 끝에 보드가야의 보리수 아래에서 마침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기원전 588년 36세에는 이때는 바라나시 깨달은 후 바라나시 녹야원에서 다섯 비구의 법을 처음 설하게 되고 또 부유한 집안의 청년 야사가 출가하게 되는 일이 생기고 야사의 부모가 부처님께 귀하여 최초의 우바새 우바이가 됩니다. 또 야사의 친구 약 50여 명이 출가한 후에 전도선언을 하게 되고 마가다국의 우르벨라에서 가섭 삼형제와 1000명의 제자가 집단으로 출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가다국의 빔비사라 왕이 교단 최초의 절인 죽림정사를 기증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리불과 목련존자 등 250명이 제자와 함께 귀의를 하며 또 마하가섭도 귀의를 하게 되겠습니다. 요거는 앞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리고 기원전 587년 37세에 정반왕의 부름을 따라 고향 카필라를 방문하게 됩니다. 이때 동생 난다와 또 아들 라훌라가 모두 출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나율, 아난 등 아난존자 등 석가족 왕자와 이발사 우팔리까지 모두 출가를 하게 됩니다. 또 기원전 586년 38세에 급고독 장자가 기원정사를 보시하게 됩니다. 기원정사는 기타 태자의 땅에다가 급고독 장자가 절을 지었다 해서 기원정사가 됩니다. 그리고 코살라국의 바사이 왕이 또 귀의를 하게 됩니다. 기원전 585년 39세가 되던 때에는 바이샬리의 재앙을 퇴치하고 자이나 교도들이 개종을 하게 됩니다. 또 기원전 584년 40세에는 로히니 강물을 두고 벌어진 석가족과 올리아족의 분쟁을 해결하게 됩니다. 이 로히니 강물을 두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그대들이요, 물이 중요한가, 사람이 중요한가, 뭐 이런 말씀을 했을 때 양쪽에서 이렇게 중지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아버지 정반왕이 서거를 하게 됩니다. 또 아난의 권유로, 이 아난존자의 권유로 첫 여성 출가자가 생기게 됩니다. 마하파자파티, 이모이지만 본인을 길러준 엄마이기도 하죠. 마하파자파티가 석가족과 꼴리아족의 여인 500명과 함께 여성 출가자가 처음 발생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 기원전 583년 41세가 되던 때에 빔비사라 왕의 왕비 케마가 또 출가를 하게 되고 코삼비의 세 곳의 정사가 지어지게 됩니다. 또 남쪽 아완티국까지 불법이 전해지게 됩니다.
또 기원전 580년 44세 때에는 코삼비의 승가가 분쟁을 하게 되는데, 이 발단의 초기는 이 분쟁을 하게 된 발단은 계율과 경전을 서로 계율을 지키는 이제 승려가 있을 것이고 경전을 주로 하는 승려가 있는데, 이 두 분이서 화장실에서 물을 쓰고 남은 물을 버리지 않는 그런 일로 인해서 잠시 이렇게 언쟁이 있었는데, 그것을 문제 삼아서 크게 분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기원전 579년 45세의 코삼비의 승가의 분쟁을 부처님께서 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원전 577년 47세에는 네란자에서 안거를 하시고, 기원전 569년 55세에는 아난존자가 부처님의 시자가 됩니다. 아난존자는 다문제일이라고 하죠. 입의 혀처럼 부처님과 너무나도 똑같이 모든 말씀을 다 외웠다고 합니다. 또 기원전 568년 56세에는 살인자 앙굴리말라를 교화하게 됩니다. 또 앙굴리말라 이야기도 굉장히 중요하죠. 다음에 또 이야기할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기원전 567년 57세에는 빔비사라 왕의 태자 아사세가 태어납니다. 그리고 기원전 562년 62세에는 16년 동안 코살라국 사이성에서 우기 안거에 들게 됩니다. 또 기원전 545년 79세에 아사세 왕이 왓지국을 공격하려고 사신을 보내 부처님의 의견을 묻게 됩니다. 또 사리불과 목건련이 입적을 하게 됩니다. 기원전 544년 80세 때 바이샬리 인근 벨루아에서 마지막 안거에 들게 됩니다. 대장장이 춘다의 마지막 공양을 받고 뽀꼬사의 마지막 가사 공양을 또 받습니다. 또 마지막 제자 수바따를 교화하게 됩니다. 구시나가라의 사라수 쌍수 아래에서 완전한 열반에 드시게 됩니다. 네. 그럼 오늘은 불교교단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또 부처님의 일생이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성불합시다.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